여러분 안녕하세요. 한핑티비의 한핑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어, 핑크색 가방을 공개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고싱! 어, 제가 이 가방이 너무 예뻐가지고 공개를 하게 됐는데요. 음, 이 가방을 말할 것 같으면요, 여러분. 어, 되게 영어로 써져 있어서 되게 예뻐요. 이 가방은, 어, 여기 거예요. 이렇게 영어로 써져 있죠? 그리고 이렇게 가방 안에 이렇게 열면은요, 어, 아, 이게 똑딱이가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열면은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봅시다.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자석이라서 이렇게 돼요, 가방이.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소리 들으셨죠? 이렇게 자석이라서 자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달라붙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제일, 제일 세상에서 좋아하는 가방 색깔이 무엇이라고 했죠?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 핑크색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인 핑크핑크한 핑크색 가방을 공개하게 되는, 되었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